자기 큰일 났어.
왜?
어? 아니, 생리대에서 라돈이 나오는 거 들었어?
어, 진짜?
지금 실시간 1위인데?
대박. 몰랐어.
라돈이 뭔지 알지?
라돈 그거 아니야? 발암물질 뭐 이런 거?
발암물질이야. 근데 이 여성에게 가장 중요한 필수템인데 여기서 또 장난질을 했네.
헐. 어디 업체인데?
오늘 습관.
오늘 습관?
알아?
거기 SNS 엄청 핫했어. 그래가지고 막 그거 살려면 막 예약 걸어놓고 막 이래야 되는데.
아, 그 정도 인기 많았어?
응, 장난 아니었어.
왜 이렇게?
거기가 아마 제올라이트 광물을 이용한 패치를 이용해서 생리대를 만들었대.
어.
그래서 그 업체 이름처럼 뭐 매일의 좋은 습관처럼 친환경 라이프를 선사한다.
어.
뭐 이래서 사람들한테 안전한 제품이다. 이렇게 인식이 되도록 했었거든.
아, 그때 사실 이슈들이 많았잖아. 그래서 유기농이라는 말이 더 와닿는 거일 수도 있겠네.
그치.
근데 그렇게 믿고 사용하는 사람들한테 어떻게 그렇게 뒤통수를 칠 수가 있을까?
그러니까. 그리고 무독성 자체표를 사용해가지고 나처럼 생리대 유목민인 사람들한테는 되게 막 인생템 만났다 막 이랬었거든. 좋아했는데
자기 써봤어?
그냥 한 번 써봤어. 어렵게 막 예약해가지고.
어, 뉴스에서 봤는데 그 라돈 침대 한창 이슈였잖아.
어.
그 라돈 침대보다 이번에 생리대에서 나온 라돈 수치가 어마무시하게 높았다는데. 그러니까 이제 기준치가 그 아까 말했던 제올라이트 패치에서 기준치가 이제 148 BQ인데 무려 10배.
응, 응. 그럼 얼마나 위험한 거야?
잘 생각해봐, 자기. 패치. 여기 생리대가 있구나, 사실. 자기의 피부에 직접적으로 닿는 부분이잖아. 거기에 이제 10배가 넘는 수치가 있는 거지. 그러면 어떻게 되냐? 물론 제 말은 아니고 전문가의 의견에 따라서 피부암이나 여성 특유의 암, 그런 게 발발할 확률이 높다는 거예요.
응.
그게 문제인 거지.
헐, 안 되겠네.
뭐가 되겠어?
아,
<laughs> 그러니까 해당 제품에서는 제올라이트가 아니라 라돈이 방출되는 모니자이트를 사용한 거야.
또 있어? 응. 어.
물론 해당 제품이 인체에 무해하다라는 시험 성적서를 가지고 있대. 근데 지금 이 시간까지도 아직 언론에 공개를 안 하고 있는 거지. 왜 안 할까? 뭔가 캥기는 게 있지 않나 그렇게 생각하는 거야.
그렇지. 오늘 색감 말고 또 문제될 곳이 또 있어?
내가 봤을 때는 그런 게 있는 것 같아. 그러니까 모니자이트를 공급하는 국내 업체는 딱 한 군데밖에 없더라고. 라는 업체인데 그 업체의 이제 납품 내역을 보면은 60여 곳 정도에 되는 업체들이 있더라고.
어,
근데 문제는 뭐냐, 그 업체들이 다 가려져 있는 거지. 어떤 업체에 모니자이트가 공급이 된지 알 수가 없다는 사실. 그게 문제란 거야, 자기야.
대박. 그러면 오늘의 습관 빨리 시험 성적서를 제출해야겠네.
왕대박.
예전에도 이런 발암물질 사태가 한번 일어난 적이 있었어.
아, 맞아. 있었어, 있었어.
네, 그때도 생각을 했는데 천연 면 생리대나 뭐 생리컵 이런 게 있더라고.
어.
그래서 그런 거로 바꿀까 생각을 했었지.
이 영상을 보시는 이제 여성분들은 좀 고민이 많아지실 거야. 많은 사람들이 이제는 트위터를 보니까 뭘 믿고 뭘 사야 될지 모르겠다. 근데 꼭 필요한 요소 중에 하나잖아. 맞지? 그러다 보니까 건강에 직결된 문제를 가지고 이렇게 장난을 치는 거 보면은 효니의 남편인 입장에서 좀 씁쓸한 마음이 드네.
그렇네.
좀 다음에는 좀 좋은 소식을 가지고 오면 좋겠어.
응.
아무튼 여러분들도 항상 건강에 유념을 하시고 항상 좋은 일들만 있길 바랄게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건강하자고요.
네.
그러면 안녕.
안녕.